유리 몇 살이야?
빠뿌 빠뿌
유리 두 살?
뾰기
<laughs> 윤이 몇 살이야?
뾰뾰.
일곱 살.
떡국 먹으면 진짜 일곱 살 되는.
맞아, 우리 가서 떡국 먹자.
또또또.
몇 살? <laughs> 몇 살이라고? <laughs> 너무 많다. 마트 가서 고기랑 떡국, 떡국 재료 사가지고 가자.
네.
네. 네.
네.
아니, 울려고 해.
뭘 반을 자를, 아, 근데.
반 잘라드릴게요.
네. 사장님, 그걸로 둘이 먹으면 안 부족할까요? 네. 떡국 재료를 사러 마트에 왔어요.
오, 너무 크다.
<gasps> 엄청 크다, 밤. 우리 떡국 재료 사고 과자랑 이런 거 사자. 술이랑.
이거 더 단단해. 저, 저, 진짜. 야.
<laughs>
세상 고그. My God. 이 메시지
윤이 엄마애가 왜 이렇게 많이 해?
<laughs>
말고 oh my God.
응. 뭐야 애기?
와, 안녕, 오늘까야. <laughs> 엄마 핸드폰 때문에 안 보여. 멋져.
멋져. 안녕.
Hello.
새해 복 많이 받아.
뭐 새해 복 받아?
어, 말도 새해 복 많이 받아 해줘야지. 건강해.
마야 새해 복 많이 받아. 건강해. 마야 새해 복 많이 받아 건강해. 장난구역이야.
나 왕자거든?
아니야, 장난구역이야.
그럼 기울은?
똥돼지.
기울은 똥돼지?
나는 운전자.
아빠는 운전사고 기울은 똥돼지라고?
음.
기울 똥돼지라 그랬잖아 방금.
나는 귀여운 비버.
비버?
음, 차 같은 거 부셔진 거야?
열렸나? 헉! 고양이가 또 왔다 왔네. 귀여워.
언제 줘? 언제 줘?
<laughs> 지금 줄게요. 만두가 조금만 더 익어야 돼요.
엄마 나 떡 많이 줘. 나도 떡. 나도.
I would be up waiting for you if you had to leave.
이걸 나보다
I would wait a lifetime if you were at
유리?
방금 목에 얼릴 뻔했어.
sea.
걸릴 뻔했어.
그랬어?
I just wanna say that I feel
방금 유리가 얼릴 뻔했어.
목에 걸릴 뻔했어?
that our love is real.
꼭꼭 씹어요.
응.
Maybe we should hurry up and seal the deal.
Oh, oh, I just wanna love you right.
잘라줄까?
Oh, oh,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응. 여보세요?
I just wanna hold you for forever. Every day you're making me better.
뚱뚱해야 돼, 배갖고.
'Cause a love like this is rare, and I wanna take you there.
조금 맛있네.
응, 에이,
맛있는데.
I would give it all away to do it all again. Make our love a story that will never
네.
어, 레고 안 가지고 왔는데 오늘 유리 다른 장난감 갖고 왔잖아요.
end. Never thought I'd feel so alive, looking in your eyes.
나 레고하고 싶은데.
I just wanna love you till the day I die.
됐다.
고마워 윤희.
Oh, oh, I just wanna love you right.
여기 창문 여니까 되게 밝고 좋다.
Oh, oh,
그지?
화장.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I just wanna hold you for forever. Every day you're making me better. 'Cause a love like this is rare, and I wanna take you there.
오늘 엄청 춥다더니 하나도 안 춥네요.
If I'm gonna love somebody, I just wanna love.
팬히터도 안 켰는데 지금 <laughs> 텐트 안에가 이십 도예요. 이십 도.
If I'm gonna love somebody, I just wanna love you.
이십 도. 난로만 켰는데도 따뜻하다. 그치 유리야?
If I'm gonna love somebody, I just wanna love you.
난로만 켰는데도 아주 따뜻합니다. 우와. 언니랑 아빠 오면 뭐 할까?
응.
뭐 하고 놀까?
난 알아.
없어. 유리 없어요.
난 알아.
갔어요.
응? 난 안다고.
어머, <laughs> 너무 무서워.
응? 난 안다고.
네.
난 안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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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안다고.
그쪽에 없어요.
음.
숨어.
아하!
뭐를 이렇게 삼겨? 기노이 씨.
에이.
응? 뭐 샀어 또?
이거는 텐트 안에 쓸 쓰레기통.
응, 잘 샀다. 저 안에 거랑 똑같은 거야?
음.
쉘터 거랑?
브랜드는 다른데 만듦새가 되게 괜찮더라고.
응. 작네, 저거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 조금 작은데 안에 내부가 좀 짱짱하게 돼 있어.
오, 그러네.
방수처럼.
어, 안 쓰러지겠다. 휙휙.
여기다 뭐 비닐 같은 거 넣어놓고 꺼내서
음. 음.
끼면 될 거야. 무동력팬.
아, 잘 샀다. <laughs> 오케이.
난로에 올릴까? 이, 이것도 무동력팬.
왜 두 개나 샀어요?
하나는 화목난로, 하나는 등유난로.
아. 아, 아, 나 오빠가 무동력팬 샀다 그래가지고 그건 줄 알았어. 여기 엄청 큰 거.
그건 비싸, 비싸, 비싸. 그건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아, 진짜?
난로값보다 더.
어머, 어머. 크리스마스 에디션이야?
음, 뭐 겨울 상품으로 나온 것 같은데 귀여워가지고 한번 사봤어. 근데 날개가 작아가지고 이 열 전달이 제대로 될런지 모르겠네.
귀엽다. 응. 한번 오늘 써보자.
이거는 테이블.
어디서 쓸 거? 쉘터?
쉘터에서 쓸 테이블.
아, 그때 오빠 말한 그거구나?
아, 그거.
우와. 색깔 너무 예쁘다.
색깔이 너무 이뻐.
응.
그리고 튼튼해.
오, 진짜.
튼튼하고, 이건 제라 버너.
아, 같이 연결해서 쓰는 거야?
이거 단독으로 이렇게 써도 되고, 여기다 이렇게.
어, 뭐 하고 기다리자.
그리고 여기 스위치.
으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색깔이 너무 예뻐.
음, 이런 데다가 저거 걸 수 있고.
뭐 걸 수 있고. 아, 다 해서 얼마니? 얼마 썼니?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여기에 열이 닿아야 된다고?
음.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될런지 모르겠네. 기다려볼까?
응. 따.
응.
르르르 슝!
엄마 얍삽하다.
이, 왜? 이거 원래 붙어 있었던 거야.
이거, 이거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응, 가져와야지. 나 세 개야. 어, 오.
내 차례. 오, 나도 맞았다.
진짜? 오, <laughs> 잘한다.
이번엔
이제 엄마 차례. 아, 엄마 기억 이제 하나도 안 나는데 어떡하지?
아니요. 내가 난 우리 엄마도 여섯 개인데?
어, 나도 여섯 개. 나도 여섯 개.
음.
나도 난 두 개.
유리 두 개? 윤희는 몇 개?
왜 너 세 번 해?
그래, 이제 다음 엄마.
아니, 제대로 못 때렸잖아.
아니, 윤희, 윤희만 맞는 거 아니야?
아니지. 진짜 안 넘어지겠다. 내가 제일 많이 넘어진 것 같아, 오빠. <laughs>
우리 사장이 넘어지면 안 되지.
이렇게 하니까 진짜 좋은데?
오, 너무, 너무 좋아.
음, 맛있다.
어? 순두부 양념. 순두부찌개 맛있을 것 같아. 냄새가 좋지? 고기 분리가 됐다, 뼈랑. 신기하다. 짠. 소주가 달다.
언제는?
언제는 썼어? 어, 윤야 이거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지 않아?
뭐?
여기?
응, 안 넘어지니까.
그치? 안 넘어지니까 너무 좋지?
응.
엄마도. 여기 너무 좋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안 넘어져.
어, 안 넘어져.
나도.
유리도 안 넘어지지?
응, 응.
<laughs>
이렇게 표시해놨.
아.
On my mind. Sick and tired of the nine to five in the city life.
유리도 언니 옆에서 가서
Hey, darling, we could get out of town.
유리도
See the beautiful world around, wanna see it now. Pack our bags and get in that car.
좀 더 섞어봐.
Leave a little note and we'll drive real far. Let's get out, we can leave this city. Let's drive to the open air. Yeah, the countryside is so pretty, with the wind blowing in your hair.
엄마 장갑 하고 있는데.
With a couple of tunes in a car for two. Hey, darling, you know we're gonna have a really good time. Driving in the middle of the night when the stars are bright. Pack our bags and get in that car. Leave a little note and we'll drive real far. Let's get out, we can leave this city. Let's drive to the open air. Yeah, the countryside is so pretty, with the wind blowing in your hair. We can look back someday. Baby, don't you understand?